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장 추세와 개별 종목 데이터 분석을 통해 암호화폐 시장에서 높은 수익 기회를 전해드리는 이한케이입니다. 영상의 하단 설명에는 업비트 거래소의 비트코인과 전 종목 그리고 이더리움과 전 종목에 대한 최신 상관도 heatmap 다운로드 링크가 있습니다. 텔레그램 VIP 무료 채널의 상단 고정 메시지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종목 분석하실 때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어제 영상에서 예상해드린 대로 비트코인은 121선이자 26,000달러까지 내렸다가 5일선 부근까지 반등 시도 밀렸습니다. 어제 저항이 되었던 가격은 피보나치의 두 번째 되돌림 지점인 26,600달러였습니다. 121선과 볼린저 밴드 하단을 지지하고 양봉을 만들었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단기 상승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졌는데요. 시세의 상승 진행은 26,600달러 회복 여부에 달렸습니다. 지난 3년간 비트코인 일간 평균 수익률을 보면 오늘 금요일에도 소폭 상승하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김치 프리미엄도 어제보다 크게 낮아진 0.33% 수준을 기록하고 있어서 오늘 시장이 안정적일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어제 영상과 VIP 무료 채널의 AI 추천 종목이었던 아이오타는 영상에서 제시했던 매수가에 충분히 매수할 기회가 있었는데요. 매수했다면 4% 이상 수익 중일 겁니다. 오늘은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 여부를 확인하면서 대응하면 되겠습니다. 목표가와 세부 대응 방법은 어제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관심을 가져볼 종목으로는 엔진코인, 디센트럴랜드, 이오스, 폴리곤, 트론 등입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과 같이 리뷰할 종목은 이오스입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신 이오스는 지난해 6월 이후 역대 세 번째 최저점에서 상승을 준비합니다. 이오스는 적은 위험으로 높은 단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이오스의 가격 전망을 확인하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영상 알림 설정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퀀텀봇에서 분석한 5월 21일자 업비트 상관도 heatmap을 보면 이오스는 비트코인과 67.52%의 비교적 높은 상관도를 가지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 가격 움직임에 어느 정도 영향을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이오스의 일간 차트를 보면 지난 4월 중순 고점 이후 줄곧 하락했고 최근 1년간 두 번 반등이 나왔던 역대 최저가 부근에서 어제 볼린저 밴드 하단을 지지하고 상승하는 의미 있는 반등이 포착되었습니다. 이제 시세가 5일선을 넘어서면 상승 구간으로 접어들게 됩니다. on-chain 거래량의 순감소세가 아직 유지되고 1번 지표는 하단 구간이지만 2번 지표는 오르고 있습니다. 현재가부터 매수한다면 1210원까지 7.1%, 더 오르면 피보나치의 네 번째 되돌림인 1275원까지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13%의 수익 구간입니다. 그리고 시세가 전일 저가인 1105원을 이탈하면 손절하겠습니다. 손절 위험은 약 2% 수준입니다.
오늘의 상승과 하락을 구분하는 추세 변경선 가격은 시가보다 약간 낮은 1124원입니다. 현재 가격부터 추세 변경선까지 분할 매수해서 5일선 돌파를 기대해 보시고 손절 가격인 전일 저가를 이탈하면 짧게 손절했다가 이 가격 회복 여부를 보시고 다시 매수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퀀텀봇의 1시간 시세 종목 시그널은 아직 매수 청산 신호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오스의 지난 3년간 일간 평균 수익률은 오늘 금요일과 내일 토요일까지 계속 오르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따라서 시장이 크게 밀리지 않는다면 오늘 매수해서 내일 마무리하면 좋겠네요. 퀀텀봇의 AI 시스템으로 추출한 단기 지지 저항 가격을 보면 이오스는 최근 최저가 부근인 1095원을 지지하고 상승 시도 중입니다. AI 분석에 따르면 여기서 오르면 1279원, 1484원 순서로 상승하고 1088원을 이탈하면 추가 하락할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한편 앞으로 24시간 내에 기대 예측 가격을 살펴보면 바이낸스에서 현재가보다 0.45% 하락, 업비트에서 0.28% 상승, 빗썸에서 0.42% 하락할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예측대로라면 충분히 매수할 기회가 있으니까 장중 분할 매수 시도하셔서 내일 더 높은 가격에 수익 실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VIP 무료 채널에 참여하셔서 상승 가능성 높은 오늘의 무료 종목과 다양한 시장 데이터를 체험해보세요. 안전제일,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